짠! 양양 리얼 함티비의 함입니다. 삼 주 만에 아, 다시 텃밭을 찾았는데, 음, 삼 주 전에 다 따고 한 요 정도 되는, 요 정도 되는 오이들만, 어, 남겨놓고 갔는데, 지금 와보니까 오이가 다 이렇게, 어, 노각이, 노각이. 어, <laughs> 삼 주 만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어, 지금도 또 오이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 작은 오이들이 여기 또 열리고, 여기도 또 열리고 있고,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아, 이 오이를 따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음, 지금 열려있는 이 오이를 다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이가 몽땅몽땅한 게 이게 너무 많이 익은 것도 있고 또 딱 맞게 익은 것도 있고, 이런 못생긴 거 작은 것도 다 따야지 뭐. 이런 것도 어쩔 수 없죠. 와, 이건 좀 못생기긴 했는데 <laughs> 이렇게 이거 다 따겠습니다. 오이가 아주 그냥 무슨 바나나 열리듯이 주렁주렁 열, 엄청 많이 열렸어. 이야, 자, 어휴, 어? 고추 사이에도 열리고 빨리 따야겠다. 와, 여기는 한번 좀 찍었으면 좋겠다. 이, 여기 봐봐, 이 고추. 이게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어. 이게 보이나? 이거 봐, 이거. 이거 봐봐. 아, 난 참, 오이가 이렇게, 여기 봐봐. 이거. 오, 떨어져. 야, 이거를 다 어떡하지? 이렇게 익은 거를 너무 많아서, 지금. 어휴. 오. 이런 건 어떻게 따야 되는 거야? 엄청 큰, 익은 거, 큰 거 하나 있다, 여기. 이거 봐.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게 지난번 거보다 크진 않은데. 그냥 이런 거 다. 아휴. 이거. 작은 거, 뭐. 야, 오.
와, 이거는 아주 완전 노각이다. 이거. 이게 완전 노각이 맛이 좋은 거야? 아니면 그냥 노란 게 이런 게 좋은 거야?
아니, 노각이 너무 많아서 그냥 껍질 깎아서 오이 그냥 소박이 할 거예요.
응? 응. 응.
그냥 먹게끔 오이 김치 담을 거야.
이제 새로, 새로 달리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이제는.
그럴 것 같아요.
어, 이거 봐. 이런 걸 올라다 이렇게 그냥 노랗게. 어, 영양분이, 이제 영양분이 거의 다 달한 것 같아.
영양분이 없어서.
다, 다, 다 다한 것 같아, 영양분이.
음.
이거 또, 이거 따주면 또 모르지, 이제. 마지막 힘을 발휘해서, 어, 또, 오이가 맺힐지, 익을지. 이런 것도 다 따야지, 뭐, 이거지? 이런 것도 어차피. 자, 자, 이제 거의 다 딴 것 같은데? 또 있네?
여기에 완전히 숨어있어, 숨어있어.
여기, 여기. 야, 뭐, 깨 사이에 막 주로.
거기도 있고, 그, 그 밑에도 있고, 어, 그쪽에 또 한,
여기도 달려있지. 이거 찾아야 돼.
꼭 참외 같네.
여기도 달려있지.
응.
응.
어, 어, 깨 꺾어졌다.
아이고. 깨 꺾어졌다.
어떡해.
이거. 깨가 더 중요한데, 오이보다.
아, 깨 냄새.
오. 아이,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응.
깨가 막.
지금 이제 여물 때가 돼서,
음. 여기도 막 달려있네, 이거.
와,
이거, 이거.
통통한 거. 한번 보자, 얼마나 통통한지.
이거 버려야 되겠다.
<laughs> 이거 담아서요.
잠깐만, 두 개 정도 더 있었어.
이게 담아가, 음, 또 있어?
밖에. 달려있네. 이거.
내가 갈게.
응? 이거 일로, 일로 봐. 가지 뻗어나와가지고, 이 석류나무 가지 타고 밑에 쪽으로 열렸어. 이거.
어저께 여기서 따갖고 우리 오이 비빔국수 해 먹었죠?
예.
응.
근데 이거, 이것도 하나 열렸, 열렸다, 또?
어디?
요거.
어머, 아이고, 약이.
작은 거.
응, 영양분 줘야 되겠네요.
예. 자, 이제 다 땄어. 아이. 한번 담아보자, 얼마나 되는지. 야, 이게 올해 몇 번째 따는 거야, 이거? 세 번째?
<laughs> 대박, 대박. <laughs> 이거는 몰랐지롱.
이게 <laughs> 오이가 삼 주 만에 딱 조그마한 게 이만큼 됐어.
보세요. 우리 신랑, 우리 신랑 대충 따고 이렇게 오이를 막 이렇게 둥덩둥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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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큰 오이를 못 따고 세상에
말게 못했네.
발견 못하고 됐어.
여기 봐, 이거 봐봐, 봐봐. 오이.
그 큰 바구니를 하나.
<laughs>
와, 언니가 가서 와서 산 따갔어요.
삼 주 만에 왔는데 이렇게. 저는 한번 따왔다며, 조금. 이야.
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 어떻게 오이가,
아, 이 정도면 대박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건 대박이야.
예.
와, 어, 너무 많다.
이 정도면 뭐, 오이.
어, 이거.
진짜 비, 비법이 뭐야? 비법을 공개해봐.
비법은요, 깻묵, 깻묵 거름 줬어요.
깻묵. 깻묵, 깻묵.
그랬더니만은 거름이 많다 보니.
야, 초보농, 초보 농부가 이거 올해 오이 세 번째 따는 건데, 이렇게 많이 땄어.
<laughs>
물론 이제 시기를 놓쳐서 딱 먹기는 안 됐고, 노각이 다 되긴 했는데, 야, 이 정도면.
어, 어. 야, 엄청나다, 엄청나. 오늘은 너무 바빠요.
어이.
이 열무김치 아까 해갖고 살짝 한 삼십 분 절여놨다가 이렇게 지금 물기 빼려고 해놓고, 어, 또 가지 한 나무에서, 아니 가지 두 나무에서 세상에 이렇게 많이 열려서 <laughs> 이거 말려서 이제 가지밥 해 먹으려고요. 말려, 말려놨다가 밥할 때 그걸 갖다 한 움큼씩 넣어갖고 밥을 하면 가지가 완전 풀어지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고 참 맛있어요. 가지밥이. 한번 해 드셔보세요. 음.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 저희 동네 어르신이 더덕 농사를 지으셨는데, 어, 추석 때 자녀분들하고 드시려고 이 더덕을 캐, 캐다가 저희가 있으니까 가시면서 이렇게 조금 주고 가셨어요. 한번 무쳐 먹어보라고. 이게 시골 정다운 시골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이 시골에 오면 이 소소한 행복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여보,
자, 오이 이거 아시죠? 깨끗한 거.
깨끗하게 씻겨주세요.
예.
저걸로 오이김치 맛있게 담아 먹겠습니다. 하려고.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어, 지난번에 한번 오이 소박이 했는데, 음, 음.
어. 어, 요번에는 오이가 노각이라서 그렇게 못해요. 음, 이렇게 오, 아, 그래서,
이 양념이 좀 틀리네? 이거, 이거, 열무 양념하고,
아, 틀리죠. 요거는, 음, 열물, 그 양념은 똑같이 했는데 여기는 부추를 많이 넣었어요.
음,
원래 오이에는 부추를 넣어야 되나.
음, 음,
오이가 찬 성분이거든. 근데 부추는 따뜻한 성분이거든.
음.
응. 아까 쓸어놓은 오이를요.
어, 어, 어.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겨를 겉절이식으로.
이건 물이 많이 생기잖아.
그래 맛있어, 여보.
음,
응, 오이를 살짝 절 아까 조금 전에 한 지금 소금 조금 뿌려놓은 게 한 십 분 됐죠?
음,
어, 그냥 그대로 쏟아 부었어요. 소금 뿌려놓은 상태에서.
음,
응. 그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양념. 요거 이제 요거는 오이는 겉절이 시키니까 그냥 먹어도 되고, 음, 이제 사과도 사과대로 또 오이 김치, 오이의 맛이 나고, 어, 이게 노각김치로 담은 거라서 오이 향이 더 강할 거야.
음, 음.
하나 먹어봐요.
어, 저거.
하나 줘볼까요?
음, 음, 음.
깍두기처럼 담죠? 맛있지?
맛있다, 이건.
이거 맛있지?
음, 음.
이것도 일로 하나 나갈 것 같아요, 뭐. 와, 이것도 오, 노각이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오이가 세상에 그거 깎아서 이렇게 다 담네? 아유,
야, 맛있다, 이건. 오, 어, 오이가 다네?
<laughs> 맛있죠? 달죠?
음,
어저께는 오이 하나 따다가 비빔국수 해 먹었잖아, 저녁에.
음.
응, 하나 너무 맛있지, 비빔국수에도.
야,
노각을 그렇게 먹으면 노각도 맛있어. 시골에서 한 거는 약 한 번 안 치고 한 거니까 얼마나 맛있어요.
이것도 바로 먹어도 된다는 거잖아.
아유, 그럼요. 이거는 오늘부터 다 당장 먹어도 돼요. 이거는 지금부터. 어때요?
와,
응?
오,
응. 맛있겠죠?
음.